삼십이 인치 QHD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 오디세이 팔십 센티미터 G five G 오십디 IPS 게이밍 모니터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선명한 이오육공 엑스 일사사공 위 고해상도와 백팔십 헤르츠의 뛰어난 주사율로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게임이나 작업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IPS 패널로 인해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유지하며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HDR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사백 지원으로 더욱 생생한 영상 경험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화면이 크고 선명하며 반응 속도와 주사율이 좋아 게임하기에 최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또한 품질이 좋아 불량화소 걱정 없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게이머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우수한 화질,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들로 인해 구매 후 긍정적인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